저녁은 마라탕인데 그냥 마라탕이 아니라 약간 다이어트용 마라탕으로 담았습니다. 숙주랑 미역이랑 팽이버섯, 목이버섯, 두부 약간 이런 식으로 담았어요. 면을 넣지 않았습니다. 짜잔.
7시 15분입니다. 배고파요. 독서실에 갈래요, 저는. 독서실에 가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픈데 어쩌지? 응? 복숭아 하나만 먹을까요? 지금까지 찍지는 않았지만 저는 핸드폰을 보면서 굉장히 운동을 합니다. 홈트는 너무 귀찮아서 <laughs> 진짜 그냥 생활운동 하고 있어요. 생활운동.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했잖아. 내 맘 어떤지 넌 알고 있겠지. 그래.